쑥대밭이 된 집안을 지키려 단단히 마음먹고 나선 효랑이 덕분에 사건은 온 나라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. 각 도의 유림에게까지 묘지 소송 사건이 알려지니 민심은 탄식하며 울부짖는 효랑이를 지지하였습니다. 당파 싸움에 지치고 그 때문에 정계 진출이 힘들었던 유생들과 허구한 날 억압받고 당하기만 하는 사람들에게 효랑이가 억울함을 울부짖으니 모두에게는 한을 풀어주는 듯한 외침이 아니었을까요? 민심까지 흔들리니 임금인 숙종도 이 사건에 큰 관심을 가지고 조사를 마쳤지만 결과가 속 시원하지는 않았습니다. 묘지 소송은 현직 현감이었던 박경려가 이겼지만 이 일로 관직이 박탈되었다고 합니다. 그 뒤 효랑은 혼인을 해서 경남 합천에서 살게 되었지만 불행하게도 이십오 세로 요절하고 맙니다.